진짜 써봐야긴 해. 나 그냥 가는데. 그 다음에 35번인가? 아, 이거. 자, 런던은 지도를 다 외워야 돼. 택시 운전사가 그 택시 기사 되려면 런던 지도 있잖아. 그걸 다 외워야 돼. 지도가 그림이니까 얘들아. 그거 암기해야 되니까 해마 있죠. 머릿속 해마. 해마가 이런 공간 기억 능력을 담당해. 그래서 런던 택시 기사들이 이 해마가 다른 사람보다 일반인들보다 크대. 내 말 더 듣냐?
네.
쉬운 내용이야, 쉬운 내용. 어렵지 않아. 빈칸도 얘들아 주제 아니면 반주제니까 그거 찾아서 넣어. 예? 이렇게. 그래서 이건 쉽잖아. 자, 위에 가서 before 전에 그랬네. 자, 면허를 따기 전에, 면허를 따기 전에 택시를 운전하는 면허를 따기 전에 런던에서 자, 사람들이 뭐 해야 된대? 통과해야만 한다 이 말이야. Incredibly 매우 어려운 시험을. 런던에서 택시 운전기사 면허 따기가 힘들다 이 말이야. Intimidate다. 친밀한 아니다. 위협하다야. Intimidate. 애워 친밀한 intimacy랑 헷갈리면 안 된다. 요거 date다. Date. Intimidate. 위협하다. 위협적인 뭐냐 이름 The Knowledge라는 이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 예? 운전면허 시험 이름이 The Knowledge인 거야. 자, 그 시험에 이거 받아왔죠? 뭐가 먼저야? 요거 테스트가 먼저야? 테스트, test가 먼저. 그 다음에 이걸 the test로 받아온 거야. 이거 보이냐?
네.
A 플러스 명사가 먼저고 그거를 the 플러스 명사로 받는다 해서 선생님 말 이해했어?
네.
자, 그 시험이 수반한대. Involve 동명사 취한다. 암기하는 거를. 레이아웃, 구획, 구획 또는 전개도 막 이런 뜻이잖아. 레이아웃이니까. 2만 개 이상의 거리 전개도를 암기해야 된다 이 말. 예. 어디? 여기 런던 지역에 있는 Great London이라는 표현을 쓰네. 즉 기술이라고 하면 돼. Feat 위협이란 뜻도 있지만 기술 솜씨란 뜻이 있어. Feat 위협을 달성하다 할 때 위협, 위업, 위대한 업적 이런 말도 있지만 기술, 여기서는 기술 솜씨.
That부터 어디까지냐? 여기까지네. 자, 수반하는 놀라운 양의 기억 자원을 수반한대. 많이 암기해야 돼. 예, 런던 거리를 다 외워야 되니까. 자, 실은 50% 이하야. 사람의 뭐한 sign up for 적고 등록하다. 택시 운전사 훈련에 등록한 사람의 50% 이하야. 합격률 낮지. 50% 이하니까. 통과한대 시험을. 예? 시험을 50% 이하만 통과한다 이 말이야. 뭐 한 후에? 보낸 후에 2, 3년을 보내네. Spend 시간 ing 그대로 돼 있다. 안 적어도 알지? 여기 spend 시간 ing 여기 spend 있잖아. Spend 시간 ring. 그래서 어디에 ing 있어? Spend 다음에 시간 나오고 여기 study 여기 ing 있잖아. 그거 the knowledge를 공부하는데 2, 3년을 보낸대. 예? 자, 또 여기 요거 전화 저거 엄청나게 힘든 그런 뜻이야. Herculean 여기 있죠? 요거 엄청나게 힘들. 자, 증명된 것처럼, 예, 밝혀진 대로 뇌야, 뇌. 런던 cabbies라고 됐잖아. 예, 런던 택시 운전사의 뇌가 다르대. 택시를 운전하지 않는 사람과는 다르다 이 말. 점에서 어떤 방식으로 반영하죠? 여기 봐봐. 수일치 시키고. 뭘 반영해? 그들의 엄청나게 힘든 기억의 노력을 반영하는 것처럼. 반영하는 방식으로. 예? 지도를 암기해야 되니까 공간 기억 능력이 뛰어나야 돼. 공간 기억 능력이. 그냥 단순히 말을 암기하는 게 아니잖아. 예? 공간을 암기해야 되잖아. 예? 실은 1분에 이게 단수 주어다. 파트가 주어다. 파트가 주어야. 이 뜻이 부분이라서 부분 전체를 나타낸 말의 수의 일치 아니야. 선생님 말 이해한가?
네.
Brain은 얘 꾸미고. 이 꾸미는 애야. 파트가 주어야. 조심해. 파트 나왔을 때는 뇌의 일부분이네. 뭐 하는? Has been associated야. 부사는 가로하고 가장 관련이 있는 be associated with 관련된이잖아. 관련된. Been 넣어야 된다. Been 빼면 틀려.
관련되니까 PP 쓰고 수동. 아, 나네요. 공간에. 공간에도 한번 너희 시험에 나왔지 않았냐? 1학년 때 spatial 아닌가? sphere가 나왔나? 어. 공간 기억이죠? 예, 거리를 외우다니까. 예, 공간 기억력과 관련된 뇌 부분, 즉 꼬리 부분이야. 해마, 해마. Seahorse, 해마. 예? 어. 진짜 해마처럼 생겼잖아, 걔. 예, 내가 옛날에 한번 그린 것 같은데 해마 모양으로 된 뇌 영역이야. 예? 어. 뭐라고 불리나? Hippocampus, 해마라고 불리는. 예? 이제 동사 나왔다. 예, 더 크다 이 말. Bigger겠죠? 이 사람들은 예, 공감 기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니까 해마가 더 커. 평균보다. 이런 택시 운전사에서 평균보다 해마가 더 크다 이 말. Bigger, bigger. 이거 내용은 쉽다. 초인적인 그랬는데 원래 뜻이 이거야. 엄청나게 힘든 그런 거야. 엄청나게 힘든. 기억노라. 어렵지 않잖아 이거. 암기할 거 있냐 이거?
아, 없어요.
그치? 어. 빠르게 없어요 해본다.